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하이재킹의 프로듀서 정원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저희 하이재킹 보러 이렇게 커다란 상영관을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영화 하이재킹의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잠시 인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을 연출한 김성환입니다. 네, 궂은 날씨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기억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배우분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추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요일 잘 보내시고요. 남은 주말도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보셨는데도 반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 어제 개봉하고 첫 주말을 이렇게 맞이를 했는데 저희 토요일인데도 극장도 찾아주시고 게다가 또 하이재킹 선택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정말 탁월한 선택하셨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꼭 많은 이야기 부탁드리고요. 남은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옥순 역을 맡았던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지인분들한테 많은 추천드리고요. 한 번 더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창배 역할 맡은 문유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추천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신 것처럼 정말 열심히 가볍지 않은 마음으로 모든 배우들 스태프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특히 저희들이 조심스러웠던 거는 실제 71년도에 보셨죠? 마지막에 올라가는 자료 화면도. 근데 우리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그거였어요. 71년도에 일어났는데 지금 50년이 넘은 세월 동안 아직도 우리 한반도에는 지금도 진행형이라는 거. 이 사건을 아시는 기성세대분이나 지금 모르는 젊은 분들한테 이 이야기를 좀 해보자. 우리가 왜 아직도 우리 한반도에는 50년이라는 세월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이 이야기가 진행 중인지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서 정말 조심스럽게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들이 볼 수 있게끔 어떻게든지 12세 관람으로 내렸어요. 그래서 영화에 제가 욕하는 장면도 일부러 다 뺐습니다. 돈을 벌려고 한 게 아니라 정말 가족들이 이 이야기를 좀 우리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조심스럽게 다가섰는데 실제로 옥순 양을 맡았던 수빈 양이 맡았던 그 승무원 분이 그 사건 이후로 미국으로 아예 그냥 가셨어요. 영화에서 보셨던. 근데 그분이 며칠 전에 저희가 VIP 시사를 했는데 이 영화를 보시기 위해서 50여 년이 넘은 세월 만에 한국에 오셔서 이 영화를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기실에서 그분한테 이 영화 보실 수 있겠냐고 했더니 자신 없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결국은 영화를 보셨어요. 그러니까 실제 있었던 이야기다 보니까 조심스럽게 말하는데 그 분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네. 이 자리에 최석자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저 위에 계신데 친구하고 중앙에 가서 모시고 와. 그리고 우리가 밑으로 내려가서 맞이할게요. 올라오시면 여기서. 네. 52년 실제 여러분들이 비행기에서 보셨던 그 역할의 실제 주인공이십니다. 스튜어디스 역할을 하셨던 채수빈 양의 실제 인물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박수 한번 더 주시겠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아.
네. 영화 어떻게 보셨습니까?
말을 못하겠네요. <laughs> 어떻게 너무 떨려갖고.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뵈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 이렇게 배우님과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나 정말 감격스러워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좀 많이 관람해 주시고 우리 영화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조심스럽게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묻혔던 거를 여러분들이 아셨는데 정말 자칫하면 이 사건을 위해서 제2의 6.25가 일어날 수도 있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 큰 사건이 묻혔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오시면 이 사건을 아시는 기성세대 분도 계시고 모르는 젊은 분도 있는데 이 영화를 보시고 어떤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지 마지막으로 좀.
정말 처음에는 막 못 보겠더라고요. 근데 한참 배우님들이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그 영화에 빠졌다가 나중에 저 자신으로 또 돌아왔어요. 그때는 진짜 어떻게 무슨 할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래 살아오고 난 다음에 제가 느낀 거는 그저 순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순간적으로 그저 행복하게 사시고 즐기시고 감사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딱 1분 정도 남았는데 한 분만 우리 저 최 기자님한테 질문하실 게 있다면은 손 한번 들어서 어떤 게 궁금한 질문 있으세요 혹시? 궁금한 그때 상황에 대해서 비행기 안에. 뭐야, 궁금한 게 없어? 예.
예, 실제 상황에 대처를 하셨을 때 그때 이제 어떤 상당히 많이 떨리셨는데 그걸 어떻게 헤쳐나가셨는지 예, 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그때는 딴 생각이 없었어요. 그때는 그저 이북에 가면 우리가 다 죽는다, 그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아무 생각도 없고 그저 살아야만 되겠다. 그래서 저도 어떻게 행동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하여튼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고증을 하는 게 실제 그 아들의 주민등록증이 아니고 진짜 승객들이 다 진짜 그걸 씹어서 몸으로 입으로 삼켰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예. 어쨌든 귀한 시간 내주셔서 50년이 넘게 만에 한국에 오셨는데 돌아가실 때도 건강하게 잘 돌아가시라고 감사한 마음으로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이렇게 다른 분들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시는 분들의 뜻에 공감을 하신다면 이 영화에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인사.